안녕하십니까. 눈썹철학관티비의 눈썹입니다. 이번 사주팔자 눈썹이의 일주론 그 다섯 번째 영상에서는 무진일에 태어난 황룡, 무진일주에 대하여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진일에 태어난 황룡 무진일주. 이 무진일주는 천간에 있는 이 하늘, 천간에 있는 이 무토, 대륙 무토가 지지에 있는 땅, 진토, 천간에 있는 무토, 지지에 있는 진토가 똑같은 대륙입니다. 이 때문에 급하고 과격하고 거친 기운이 한바탕 휘몰아친 뒤에 평온한 기운으로 바뀌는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황룡 무진일주는 인생을 살면서 지나침, 곧 과함이 많아가지고 고난과 시련이라든지 여러가지 풍파를 이제 상당히 겪은 뒤에 조금씩 조금씩 안정세에 이르게 되는 운을 지니고 있는 일주입니다. 무진일주는 포부를 이루는데 장애가 따른다거나 고난과 역경이 따른다 하더라도 이를 이겨나가는 강한 인내심을 지닌 사람인데요. 이 무진일주 특유의 인내심과 성실함을 토대로 하여서 고난과 시련, 역경을 이겨내고 언젠가 인생 살면서 포부와 꿈을 이룰 수 있는 행운과 기회를 거머쥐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무진일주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인내심입니다. 인내심이 강한 일주란 것이죠. 무진일주는 겉으로는 이제 당당해 보이고 호방한 사람입니다. 천간에 있는 무토와 지지에 있는 이제 땅, 진토 모두 똑같은 이제 양토, 대륙이기 때문에 그 기운 자체가 지나치고 과한 감이 있어 독단적인 면모와 동시에 대단한 고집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외부 압력이나 자기 생각에 맞지 않는 것이 있으면은 노기를 품고 거칠게 저항한다든지 무조건 거부하는 경향이 있겠습니다. 이러한 면모로 인해서 무진일주는 살면서 이따금 현명하지 못한 행동을 하게 되는데요. 무진일주는 자신의 꿈과 포부를 이룬다거나 성공을 위해서라면 타인의 눈을 의식하지 않으며 고난과 역경에 부딪혀서 힘든 일에 처한다거나 체면에 손상되는 일이라 할지라도 이를 싹 다 무시하고 자신의 소신대로 처리해내는 면모가 강한 사람입니다. 그만큼 모험심이 있고 대단한 추진력을 지니고 있는 무진일주인데요. 무진일주는 독단적이고 고집이 너무 세서 현명치 못한 언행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지만은 황룡 무진일주는 겉으로는 이제 호탕하고 고집이 세고 독단적인 면모는 있습니다만은 지지에 있는 진토 안에는 새싹, 이 새싹이 존재하고 있는 형상이기 때문에 무진일주 내면 안에는 타인, 다른 사람을 잘 도와주려는 따뜻한 인정이 있겠는데요. 하지만은 이런 인정 있는 면모와 동시에 계산적인 면모의 양면성이 존재하겠습니다. 무진일주는 대인관계를 중시하고 신중한 면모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과 잘 충돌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들과 화합하려는 경향이 강하거든요. 그리고 인정이 있기 때문에 타인을 잘 도와주는 면모가 있어서 이 때문에 따르는 사람도 있겠습니다. 사회적인 이상이라든지 포부는 아주 강하지만은 내심 자체는 의외로 상당히 소박하기 때문에 자기 욕심은 그리 크지 않은 면모도 있어요. 무진일주는 겉으로는 아주 당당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의외로 고독하고 소심한 면모가 있겠습니다. 무진일주의 재물이나 금전, 비즈니스 운은 상당히 좋고 나쁨의 교차가 커서 극과 극으로 치닫는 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인생 살면서 돈을 많이 벌어서 거부가 될 수도 있고 그 반대로 가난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무진일주는 결혼을 한 후에도 남자든 여자든 간에 무진일주 남성분, 무진일주 여성분들 공이 가리지 않고 사회활동을, 결혼 후에도 사회활동을 꾸준히 해나가야 좋은 일주가 되겠습니다. 무진일주는 비즈니스나 사업이라든지 그리고 특이한 사람, 사물 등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일주이기도 하겠습니다. 무진일주 유명인으로는, 무진일주 유명인으로는 전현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그우먼 김지민이 있고요. 더블유더블유이 프로레슬러이면서 별명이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사나이라고 불리는 마크 헨리도 이제 무진일주가 되겠습니다. 드라마 야인시대에서 김두한의 첫사랑으로 나왔던 박인애, 이 박인애 역을 맡았던 탤런트 정소영 씨도 황룡 무진일주입니다.